안녕하세요. 전라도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오늘 저는 청년 여러분들에게 사천 개의 일자리를 쏘았습니다. 여러분들은 보면서 우리나라의 미래를 짊어질 희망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기성세대는 이미 썩을 대로 썩었고 부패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그나마 청년 여러분들한테 기대를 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롤 모델은 최인호 군이었습니다. 최인호 군은 열여덟 살 때 인헌고에 다닐 때 선생님들의 부당한 잘못된 교육에 대해서 강력히 반대를 하고 그거를 외부에 알리는 엄청난 역할을 했습니다. 최인호 군은 대학 갈 때도 힘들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것을 극복하고 지금 관악구 구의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최연소 구의원이었다고 합니다. 이십 세에 당선돼서 지금은 이십사 세라고 하는데요. 그 최인호 군이 관악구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가 봤더니 너무나 합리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아, 청년들이 기초단체 의원을 하면 괜찮겠다. 여기서부터 정치를 제대로 배웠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들었습니다. 기초단체 의원을 누가 만들었습니까? 지방자치제는 김대중이 시작했습니다. 김대중이 시작하면서 처음에 약속한 게 여러분들한테 일자리 삼천 개를 주겠다고 했습니다. 그 일자리는 사외이사였습니다. 사외이사는 공기업이든 대기업이든 많은 것을 만들어서 직위편인 사람들한테 나눠줬습니다. 그러면서 실시한 게 지방자치단체였는데요. 지방자치단체는 우리나라에 맞지 않습니다. 사실 쓸데없는 짓이니까 말이 많다 보니까 무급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살금살금 어느새 급여가 아니 연봉이 시군별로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시의원, 도의원은 오천에서 칠천 사이고 지방자치단체인 군의원, 시의원 이런 분들은 삼천 이상 사천 이런 선이었습니다. 연봉이 그 정도 된다면 청년 여러분이 투잡을 해도 되고 학생이어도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최소한 청년들은 기성세대보다 부패가 덜 되어 있을 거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최소한 최인호 의원 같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청년들이라면 나라에 희망이 있겠다 그런 생각이 됐는데, 만약에 기초의원이 돼서도 기성세대들하고 짬짬이가 돼서 더 부패를 한다면 더 이상 우리나라는 지방자치단체가 필요 없는, 정말로 없애버려야 되는 그런 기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청년 여러분이 그래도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제대로 된 국가관과 정치를 한다면 이 나라에 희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오늘은 최인호 의원이 관악구에서 했던 말들을 다른 데서 올려놓은 건데요. 목소리만 올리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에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관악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림동, 보라매동, 은천동을 지역구로 두고 있는 국민의힘 최인호 의원입니다. 저는 내란 티에프의 국가직 공무원 칠십오만 명의 휴대폰 일괄조사 방침에 대해 강력히 문제를 제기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첫째, 국가가 개인의 휴대전화를 들여다보겠다는 발상 자체가 위헌 위법적입니다. 휴대전화는 단순한 기계가 아닙니다. 개인의 통신, 사생활, 정치적 견해, 인간관계, 금융정보까지 모두 들어있는 현대의 사생활 그 자체입니다. 영상자료 보여주세요. 방금 영상에서 보신 것처럼 이재명조차 과거 휴대폰은 절대 뺏기면 안 된다는 주장을 공개적으로 하기도 했습니다. 헌법은 영장 없이는 통신 비밀도 사생활도 침해할 수 없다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무려 칠십오만 명의 공무원을 상대로 휴대폰 검사를 운운하는 것은 헌법이 보장한 기본권을 집단적으로 침해하는 행위입니다. 개개인의 구체적인 혐의도 없이 특정 직업군 전체를 잠재적 범죄자로 규정하는 것은 민주국가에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둘째, 십이월 삼일 비상계엄이 내란인지 아닌지조차 아직 사법부가 판단하지 않은 상황입니다. 대한민국은 법치국가입니다. 내란 여부는 정치권이 아니라 오직 법원이 판단하는 사안입니다. 민주당에서 일방적으로 주장하는 것과는 달리 윤석열 정부 인사에 대한 서른 번의 탄핵소추안 발의와 예산 발목 잡기를 비롯한 반국가 세력의 폭거에 대한 경고성 비상계엄이라는 것, 그리고 그 비상계엄은 고도의 통치 행위이며 그 판단 권한은 오직 대통령에게만 부여되어 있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아직 법원의 판결은커녕 사건의 성격조차 규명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란 가담자 색출이라는 표현이 먼저 등장하고 그 명분으로 국가직 공무원 전체를 조사 대상에 올린다는 것은 명백한 정치 선동입니다. 셋째, 공무원 노조가 칠십오만 공무원의 휴대폰을 검사하겠다는 내란 티에프의 방침을 환영한다는 입장을 밝힌 것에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성을 대상으로 한 범죄에 대해 목소리를 높이던 여성단체들이 박원순 성폭력 사건에는 침묵하던 모습을 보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같은 사람은 이런 청년들을 원합니다. 강력하게 원하고 지지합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린 여러분의 아침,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